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헌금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 절부터 칠 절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헌금입니다. 오 절, 기도가 준비되고 마음이 준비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헌금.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건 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심는 대로 거두게 돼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영적인 것은 어떻게 심어야 하느냐는 거죠. 그 답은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복음을 위해 심는 자가 되라는 거지요. 네 보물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는데 사탄의 심부름하는 곳에 심을 것이냐. 세 번째, 칠 절입니다. 억지가 아닌 감사와 원하는 마음 속에서 하시란 말입니다. 즐겨 헌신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했지요. 그래서 그 일에 더욱 헌신하게끔 하나님은 더욱 축복하시는 겁니다. 팔 절이 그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업이 이, 삼, 칠 살리는 인생의 그 가치만큼 하나님이 축복해 버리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업에 이 빛의 경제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나의 의식주만이 아니라 이, 삼, 칠 살리는 업으로 축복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흑암 경제가 무너지길 바랍니다. 수시로 일어나는 경제사고 그리고 사기, 그게 반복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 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사이트를 주십니다. 꿰뚫어보는 눈. 하나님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응답하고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여러분, 팔 절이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하시니 오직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